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경고와 항변 그리고 꾸짖음입니다. 이 말씀이 기록되어진 그 배경을 좀 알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나누었던 이 문답이 좀 더 잘 와닿게 될 텐데, 마가는 이 문답이 이루어진 곳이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이렇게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가 어디 있냐면, 여기 제가 띄워놓은 지도에 아래쪽에 있는 게 갈릴리 호수예요. 갈릴리 바다가 있고 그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잘 아시는 것처럼 헐몬산, 높은 항상 눈이 있는, 지금도 거기 스키장이 굉장히 유명하대요. 헐몬산이 있고 그 헐몬산에서 흘러내려온 물들이 지나는 길에 가이사랴 빌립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흔히 생각하면 이 가나안이라고 할 때 떠오르는 땅과 이 가이사랴 빌립보의 환경은 많이 달라요. 산에서 눈 녹은 물이 매일 매번 흘러오는 것이니까 물 많은 곳. 그래서 지금도 저기는 그 근처 동네 사람들에게 휴양지로 굉장히 인기 있는 동네가 가이사랴 빌립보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물 많은 곳, 그 주변의 땅에 비해서 살기 좋고 기온도 적당하고 물 많은 저곳의 지명이 가이사랴 빌립보인 거죠. 가이사랴는 로마의 황제를 지칭하는 말이고요. 빌립보는 저 지방을 분봉왕으로서 다스렸던 빌립의 이름을 딴 겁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권력과 황제의 이름이 가장 잘 드러나는 곳, 황제가 베풀어주는 은혜가 가장 극단적으로 나타난 곳이 이 가이사랴 빌립보인 거예요. 그에 비해서 우리가 익히 잘 알고 꼭 한 번은 가봤으면 싶은 예루살렘은 저렇지 않아요. 기드론 시내가 그 밑에 흐르기는 하지만 기드론 시내는 저렇게 물이 예쁘고 소리가 날 만큼 흘러가지 않아요. 요즘 예루살렘에 가보면 기드론 시내를 지나서 감람산을 지나서 기드론 시내를 지나서 예루살렘 시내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그냥 또랑 같아요. 그냥 졸졸졸 흘러간다라고 말하기도 민망한 그런 물인데 비해서 저기 황제의 은혜가 가득한 저곳에는 살기 너무 좋은 거예요. 마가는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시작에 황제가 다스리던 때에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일이다 그러고 시작을 했어요. 우리는 이 복음서를 읽으면서 두 가지를 놓고 저울질을 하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저울을 놔두고 한쪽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해 주시는 복음을 올려놓고 또 한쪽에는 황제가 말하는 복음을 올려놓은 다음에 어디로 치우칠 건지, 어떤 삶을 살 건지, 어디로 기울어서 살 건지를 이 복음서를 읽어가면서 우리는 선택하게 될 겁니다. 마가는 기대하기를 이 말씀을 읽어가는 중에 이 말씀을 읽는 모든 독자들이 황제가 주는 그 가짜 복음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진짜 복음에 귀가 채워질 수 있기를, 마음이 가득 찰 수 있기를, 그 복음에 이끌려 점점 다가올 수 있기를 기대하는 겁니다. 그 황제의 도시, 그 살기 좋고 서늘하고 물도 많은 그곳에서 예수님 제자들에게 질문하신 겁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곳에서 이 질문을 하셨음을 염두에 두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질문의 무게가 다르게 다가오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들에게 예수님은 누구라고 말하냐? 이 질문이 예배를 계속 드리는 동안에, 말씀을 나누는 동안에 우리 속에서 점점 커지기를 바라고, 그 커진 이 질문의 결과가 성경이 바라는 대로, 마가가 의도한 대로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제자들이 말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8장 28절입니다. 같이요. 시작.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29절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여기서 잠깐이요. 우리는 다른 복음서에서 베드로의 이 고백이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를 계속 들어왔었습니다. 너무 중요한 거예요. 삶의 이전과 이후를 나눌 만큼 엄청난 기점이 되어지는 것, 이게 이 고백입니다. 각자의 개인 속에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는지, 각자의 삶 속에서 주가 그리스도가 맞는지, 그가 왕이 맞는지, 혹시 여전히 내 욕심이 왕은 아닌지, 그가 제사장이 맞는지, 우리의 죄가 그로 말미암아 깨끗해지게 했는지 아니면 그냥 품고 사는지, 내 욕심과 내 생각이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고 있는지, 그가 내 선지자이신 거 맞는지, 이게 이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이전과 이후로 나누는 거거든요. 근데 마가복음에서는 이 베드로의 고백을 그렇게 다뤄주질 않아요. 29절에서 멈추지 않고 30절까지 이어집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고백 그리고 사람들의 예수님을 향한 말들을 이렇게 들으신 다음에 이걸 뭉뚱그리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비록 억울하게 죽었으나 분명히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그 사람이 다시 살아난 거라고 말합니다. 많은 선지자들 중에 그 위대한 선지자들 중에 한 명이라고 합니다. 그의 말은 들을만하고 그의 말을 통해서 내 처세술을 삼으면 잘 될 만한 그 무언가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아닙니다. 예수님은 왕이시고 제사장이시고 선지자이십니다. 그 모두를 뭉뚱그려서 예수님 아무 말도 하지 말라 경고하셨다. 오늘 계속 나눌 단어가 이 경고라는 단어입니다. 헬라어로는 에피티마오예요. 오늘 계속 이것을 계속 곱씹을 거기 때문에 좀 낯설긴 하지만 이 발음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말한 이 모든 고백들을 받으신 다음에 경고하신 거예요. 아무 말도 못하게 하신 겁니다. 근데 이 에피티마오 이 경고가 이 마가복음 다른 곳에서는 어떻게 사용되어졌냐 하면 귀신들이 예수님과 대화를 시도할 때, 귀신들에게 침묵을 말씀하실 때 이 에피티마오 이 단어를 그대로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가는 의도를 가지고 이 단어를 여기서 반복해서 계속해서 쓰고 있는 겁니다. 조용해라. 베드로가 고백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 고백이 아직 충분하진 않아요. 우리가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영접하기는 했으나 우리의 삶을 들어가 보면 과연 예수님이 왕이 맞는지 의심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내가 왕이죠. 어떤 때는 내가 왕이 아니라 내가 가진 돈이 왕이기도 하고, 내가 가진 지식이 왕이기도 하고, 나를 둘러싼 이런저런 것들이 왕의 자리를 대신 차지하고 있잖아요. 귀신이 들었던 말을 베드로가 똑같이 듣는 겁니다. 차이를 만들어내는 게 있어요. 경고를 받아야 될 고백과 경고와 상관없이 칭찬받아야 될 고백이 차이가 생기는데 그 차이가 어디서 나냐 하면 비로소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모쪼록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마가복음 8장 31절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서 모쪼록 아멘 되어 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베드로의 고백이 왜 경고받아야 될 고백이 되냐 하면 아직 모르기 때문입니다. 뭘 몰라요? 예수님의 일을 모르는데 장로들과 대제사장에게 버림받 되어야 할 예수님의 일을 아직 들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들에게 죽임바 되어야 할 그 십자가를 아직 들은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속에 기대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 열심히 잘 따라다니고 그의 말씀을 열심히 잘 배우다 보면 높아질 수 있겠지, 커질 수 있겠지, 잘 될 수 있겠지, 부자 될 수 있겠지, 우리 집값이 좀 올라가겠지, 내가 사둔 코인, 내가 사둔 주식이 대박이 날 수 있겠지. 황제가 말하던 그 복음, 황제가 약속해 주던 그 복음에 여전히 젖어 있는 우리는 예수님의 경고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 예수님 말씀하시는 복음, 우리 속에 저울에 두고 황제가 말한 복음과 예수님이 말한 복음 가운데서 예수님이 말한 복음으로 기울어졌습니다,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랬는데, 그 복음이 말하는 건 뭐냐 하면 버림바 되는 것, 죽임 당하는 것. 근데 단순히 이게 예수님일 뿐만 아니라 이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너희들이 각자 너희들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할 것이다 한 말씀과 연결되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일 뿐만 아니라 우리 십자가이기도 해야 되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버림받음은 예수님만의 일이 아니라 그를 따르는 모든 사람의 일일 수밖에 없는, 이 죽임 당하는 것도 예수님의 일이지만 예수님의 일이기만 한 게 아니라 믿음을 선택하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여러분들과 제 일이기도 해야 될 일이라는 고민이 많아지는, 야, 길을 잘못 든 것 같아. 애초에 이걸 원한 게 아니야. 애초에 바란 게 이게 아닌, 아뿔싸 여기가 아닌가 봐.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 버림받음과 고난당함과 그 죽임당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다시 살아나야 할 것, 그리고 다시 살아나면서부터 우리가 얻게 되는 그 영생과 그 생명과 그 자유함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놀이공원 가서 놀이기구 타잖아요. 가끔씩 예능 프로 이렇게 보면 그 겁 많은 사람들이 세계에서 제일 무섭다고 하는 놀이기구 앞에서 그걸 타느니 마느니 네가 타라 내가 타라 하는 모습 보면서 우리가 웃고 막 그러잖아요. 우리 압니다. 그 놀이기구 타고 무사히 탄 다음에 돌아올 걸 알아요. 그러니까 태우지. 거기서 죽을 것 같으면 그 사람들 그거 어떻게 태우겠어요? 롤러코스터 타는데 미션이 있는 거예요. 롤러코스터 타면서 짜장면 먹기 뭐 이런 거. 이게 왜 가능하냐고요. 죽지 않을 걸 아는 거예요. 거기서 죽을 것 같이 무섭게 만들지만 끝내 죽지 않고 안전바가 올라가고 다리는 좀 풀려 있겠으나 걸어 나오게 될 걸 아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고난입니다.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가 고난이 맞습니다. 아무리 좋게 포장해서 얘기한다고 해도 아니지 않아요. 예수 믿고 교회 오면 참 잘했다, 반갑다, 환영하다 하지만 그 환영받고 난 다음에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혹시 무료급식 하는데 봉사하러 좀 와줄 수 있겠습니까? 제안하게 되는 거거든요. 토요일날 교회 청소하는데 좀 오실 수 있겠느냐고 말하게 되는 거예요. 헌금의 의무가 있는데 이거 지시겠냐고 말하게 되거든요. 우리가 져야 될 의무가 있고 우리가 감당해야 될 짐들이 있습니다. 때때로 이 짐들이 고난으로 여겨지고 때때로 이 짐들이 버림받음이나 혹은 무시당함으로 연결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여기 있어도 되는 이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여기 있어야 될 이유가 뭐냐고요? 그 십자가 뒤에 있는 부활 때문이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누리게 될 그 영광, 황제가 약속했던 그 수많은 것들이 사실은 진짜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 그 뒤로는 다시는 거기로 갈 수 없게 되어지는. 근데 예수님께서 경고하신 다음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모르고 고난과 죽임당하신 부활과 생명을 모르는 채로 고백했던 그 고백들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비로소 바꾸어 주신 다음에 상상도 하지 못할 장면이 등장합니다. 베드로가 항변합니다.
어쩌면 마가는 이 베드로의 항변을 두드러지게 돋보이게 만들고 싶으셨던 거예요. 베드로에게는 부끄러움이 될지 모르지만 이게 베드로의 일뿐만 아니라 이 성경을 읽어가는 모든 사람도 한 명도 예외 없이 다 똑같이 이 항변이 그 사람들 속에 있기 때문일 겁니다. 말씀 같이 읽어요. 32절 말씀입니다. 시작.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기가 막힌 거 뭐냐 하면 마가가 이 부분을 쓸 때 얼마나 심혈을 기울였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 뭐냐 하면 이 항변, 베드로가 한 거예요. 이 항변이라는 단어가 똑같이 에피티마오예요. 예수님이 경고하셨던 걸 지금 베드로가 누구에게? 예수님의 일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드러내놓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에게 항변 안 됩니다. 근데 이 항변은 베드로에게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지금 마가복음 8장을 읽고 있는데 마가복음 9장에 가면 무슨 장면이 등장하냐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길을 가요. 길을 가는 중에 제자들이 이렇게 시끌시끌한 거예요. 뭔가 이게 복잡하게 뭔가 얘기가 많아졌어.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목소리가 거칠어졌어요. 예수님께서 되게 돌아보시면서 무슨 얘기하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아무 말도 못해요. 아무 말도 못할 수밖에 없는 게 좀 전까지 제자들이 뭐 하고 있었냐면 우리 중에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크고 싶은 거예요. 황제의 복음에서 멀어진 듯하지만 사실은 황제의 복음에서 조금 더 밖에 나오지 않았던 거예요. 예수 안에 있지만 그들이 바라는 건 커지는, 많아지는, 강해지는. 그들의 기도 제목이 뭐냐면 예수님 나를 좀 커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나를 좀 강하게 해주십시오. 저들을 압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저들을 위해 군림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저들을 주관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게 여전히 기도 제목인 거예요. 겉보기에는 예수님을 따르고 있으나 그 마음과 삶의 모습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예수를 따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황제를 여전히 따르고 있는. 그들이 원하는 것은 그 황량한 예루살렘, 비록 거기 시온이 있고 거기 성전이 있다 해도 거기 가고 싶은 게 아니라 물이 많이 흐르고 살기 좋고 온도도 적당하고 부자들이 모여 사는, 권력자들이 모여 사는 가이사랴 빌립보에 살고 싶은.
이 베드로의 항변이 사실은 제자들의 항변이고, 이 제자들의 항변이 가만히 살펴보면 우리의 항변입니다. 예수 안에 와 있지만 우리가 바라는 건 십자가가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함께한 사람들을 더 잘 섬길 수 있겠는지, 어떻게 하면 함께한 사람들을 저 가짜에서 끌어낼 수 있겠는지가 관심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저 무지한 자들을 위해 군림할 수 있겠는지, 저들보다 더 돋보일 수 있겠는지, 저들보다 더 잘난 척하면서 의시될 수 있겠는지가 기도 제목이에요. 그래서 베드로의 항변은 베드로의 항변일 뿐만 아니라 제자들의 항변이고 모자라고 부족한 우리들의 항변인 겁니다. 어쩌면 이 항변은 우리 속에서 한 번도 멈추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수님 이거 말고요. 예수님 여기 말고요. 좀 더 화려한데요. 좀 더 윤택한데요. 좀 더 높은데요. 우리 그러고 살고 있는 거예요. 이런 기도 제목들이 전부 다 베드로의 항변의 카테고리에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꾸짖으십니다. 그냥 넘어가실 리가 없죠. 그냥 봐주실 리가 없으십니다. 33절이요. 같이요. 시작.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여기서 잠깐만요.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요. 그러니까 베드로만 그런 게 아니라 제자들 전부 다 그런 줄 예수님 아셨던 거. 그러니까 그 앞에 나선 놈이 베드로니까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것이지 베드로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듣는 우리가 예수님의 시선 가운데 있는 겁니다. 어떤 시선이요? 꾸짖으시는 시선이요. 이 꾸짖음이 또 에피티마오예요. 경고하시던, 귀신에게 경고하시던 예수님께서 이제는 항변하는 베드로에게 또 말씀하고 경고하고 조롱하고 비난하고 꾸짖고 계셨습니다. 틀렸다고. 그가 아니라. 계속 읽습니다. 34절, 33절 뒤쪽 시작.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아멘.
예수 믿는다는 거요. 이제 시간이 꽤 많이 지났잖아요. 예수 믿고 예수 알게 되어지고 그 믿음 안에 들어와서 살게 된 지 시간이 꽤 많이 지났는데 아직 예수님의 이 꾸중하심이 우리 가운데 계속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 하면 베드로의 항변이 우리 가운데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잘못됐냐? 잘못됐죠. 그런데 잘못됐으니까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가 보다. 아니요. 아직 우리가 고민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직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은 병사로 우리를 노리는 악한 것들과의 싸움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주의 꾸짖음이 계속 우리에게 들린다는 뜻은 뭐냐 하면 아직도 그게 갈림길 사이에 서서 고민하고 있는 거고 할 수만 있으면 예수를 따라 한 걸음이라도 옮겨보려고 애쓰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 제목은 이거예요. 하나님, 예수님의 이 꾸짖음이 우리 가운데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내 항변이 내 속에서 끊임없이 샘솟듯 솟아오는 베드로를 닮아간 이 항변이 내 속에서 점점 작아지게 해 주십시오. 아프기는 하지만 예수님의 꾸짖음이 내 귀에 큰 소리로 들리도록, 내 삶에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시도록 내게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이러고 살 겁니다. 목사가 돼도 이 싸움 끝나지 않을 거고요. 장로님이 되셔도 권사님이 되셔도 시작된 이 싸움은 끝까지 가다가 다 못한 싸움은 예수님께서 가름해 주실 때까지 그 싸움을 계속 살 겁니다. 언제까지요? 아버지가 우리를 불러주실 때까지. 우리의 사역은 언젠가는 끝나겠지만 이 싸움은 예수님께 돌아갈 때까지 계속될 겁니다. 이 싸움 혼자서 잘 못해요. 이게 정말 힘들 때는 기도가 안 되거든요. 어떤 날은 기도가 하기 싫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누군가 나를 도와줄 사람이 필요해요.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이 필요하고 나를 지지해 줄 사람이 필요하고 잠깐 떠났어도 돌아왔을 때 거기서 나를 환영해 줄 사람이 필요한 거. 그래서 이거 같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할 일이 뭐냐 하면 예수님의 꾸짖음과 내 항변이 자꾸 부딪혀 싸우는 우리가 쉽게 포기하지 않도록 서로를 응원하고 서로를 지지해주고 서로를 지켜주는 일, 그 일을 함께 해야 되니까 교회가 필요합니다.
모쪼록 저와 여러분들 혼자 하기 힘든 이 싸움을 함께 할 텐데 이 싸움을 위해서 우리가 서로에게 조금 더 너그러워질 필요가 있습니다. 사탄의 주구가 된 그를 예수님 포기하지 않고 계속 데리고 다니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서로를 때때로 실망할 모습 그들에게서 계속 발견되어지지만 포기하지 말고 그래서 계속 기도하고 혹 오면 반가워해주고 잘 있었나 해주고 보고 싶었다 해주고. 오늘 유아부 예배를 드리는데 세 녀석이 다 왔거든요. 세 녀석이 다 왔는데 라온이가 제일 늦게 도착했어요. 라온이가 도착을 하니까 이것들이 찬양하다 말고 다 라온이 보러 뒤로 가버리는 거예요. 아니 뭐 환영은 좋은데 앞에서 인도하는 내 사정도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 이것들이 내 사정을 안 봐줘. 근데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을까요? 교회 왔어요. 힘들게 왔거든. 오랜만에 온 거라 좀 쑥스러웠고 캥기는 게 많아서 좀 부끄럽고 올까 말까 고민 많이 한 끝에 왔거든요. 그러면 목사님한테는 좀 미안해도 가서 잘 왔다고 라온이다 그래주면 좋을 것 같아요. 모쪼록 저와 여러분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서로가 서로를 환영하고 환대할 줄 아는 예수님의 귀한 공동체로 세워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